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부산 금정구의 한 원룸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과외를 받으러 온다며 중학교 교복을 입고 나타난 이십사 세 여성이 정체를 드러내며 성인임을 밝히고 갑작스럽게 흉기를 꺼내들었습니다. 피해자는 여러 차례 공격을 받아 숨졌고 범인은 증거인멸을 위해 시신을 은닉했습니다. 실제로 살인을 해보고 싶었다고 담담하게 자백한 이십사 세 정유정. 그녀는 왜 아무 죄 없는 또래 여성을 살해했을까요? 본 영상은 실제 기록을 바탕으로 하되 일부 각색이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부산에서 발생한 또래 여성 살인 사건을 기록합니다. 이십사 세 정유정이 과외 앱을 통해 만난 같은 또래 여성을 속여 집으로 유인한 후 살해하고 증거를 인멸하려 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우발적 살인이 아닌 몇 개월 전부터 계획된 범행이었으며 범인의 담담한 자백과 함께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해자 정유정은 당시 이십사 세로 고등학교 졸업 후 삼 년 넘게 무직 상태로 지내던 여성이었습니다. 피해자는 같은 또래인 이십사 세 대학생으로 영어 과외를 통해 학비와 생활비를 벌고 있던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과외 앱을 통해 처음 만나게 되었고 이것이 비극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한국 사회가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영향에서 서서히 벗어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삼 년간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사람들의 일상이 조금씩 정상화되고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사회적 문제들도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고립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었습니다. 금정구는 부산대학교가 위치한 대학가로 많은 대학생들과 젊은 직장인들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원룸과 오피스텔이 많아 일 인 가구 비율이 높고 상대적으로 임대료가 저렴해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일 인 가구의 안전 문제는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혼자 사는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증가하면서 사회적 우려가 높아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범죄가 남성에 의해 저질러졌기 때문에 동성인 여성에 의한 범행은 예상하기 어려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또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다양한 서비스가 활성화된 시기였습니다. 과외, 배달, 중고거래 등 모든 것이 앱을 통해 이루어지면서 편리함은 증가했지만 동시에 신원을 속이기도 쉬워졌습니다. 특히 과외 앱의 경우 신원 확인 절차가 완전하지 않아 누구든 허위 정보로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사회 전반적으로는 극단적 개인주의와 사회적 고립이 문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단절이 장기간 지속되면서 젊은 세대의 정신건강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었습니다. 우울증, 불안장애 등 정신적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이 급증했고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청년 실업률이 높았고 취업 준비에 대한 압박이 심했습니다. 특히 영어 능력은 취업의 필수 조건이 되면서 영어에 대한 부담감을 가진 청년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사회적 배경이 이 사건과 무관하지 않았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여성에 의한 계획적 살인은 매우 드물었기 때문에 수사 과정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택시기사의 신속한 신고로 범인이 빠르게 검거될 수 있었습니다. 가해자 정유정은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경상남도의 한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성장 배경은 매우 불안정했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으로 인해 가정환경이 급변했고 이후 조부모의 손에서 자라야 했습니다. 부모의 부재로 인한 심리적 상처가 컸고 또래들과는 다른 가정환경으로 인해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조부모는 나름대로 정유정을 보살폈지만 부모를 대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정서적 지지가 부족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학창시절 정유정은 성적은 중간 정도였지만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성격이었으며 깊은 친구는 거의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정유정은 대학에 진학하지 않았습니다. 경제적 형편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진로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변에서는 취업을 권했지만 정유정은 사회에 나갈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삼 년 넘게 무직 상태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 동안 정유정은 점점 사회에서 고립되어 갔습니다. 또래들은 대학을 다니거나 취업을 해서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데 자신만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는 생각에 좌절감이 컸습니다. 특히 영어 실력이 부족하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심했습니다. 정유정은 이 시기부터 인터넷에서 범죄 관련 콘텐츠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범죄 수사 프로그램을 시청했고 도서관에서 관련 서적을 대여해 읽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점차 비현실적인 생각들을 품게 되었습니다. 정유정은 자신의 처지에 대한 부정적 감정이 컸습니다. 왜 자신만 이런 상황에 처했는지에 대한 원망이 깊어졌습니다. 특히 아버지의 재혼 소식을 들었을 때 배신감을 느꼈고 이런 감정들이 점차 누적되어 갔습니다. 범행 몇 개월 전부터 정유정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에서 관련 검색을 하고 과외 앱을 다운로드해 연락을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총 오십사 명의 과외 강사에게 연락을 시도했는데 그 중에서도 혼자 사는 여성 강사들을 주로 접촉했습니다.
피해자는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정유정과 동갑이었습니다. 부산의 한 대학에서 영어 영문학을 전공하는 성실한 학생이었습니다. 가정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 과외를 통해 학비와 생활비를 벌고 있었습니다. 영어 실력이 뛰어나 많은 학생들에게 인기가 있었고 과외 앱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원룸에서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지방에 계셨고 정기적으로 안부를 주고받는 정도였습니다. 대학에서는 몇 명의 친한 친구들이 있었지만 과외와 공부로 바빠서 자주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피해자는 매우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이었습니다. 과외 학생을 받을 때도 사전에 충분히 확인해보고 가능하면 안전한 방식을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 과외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학생들도 선호해서 신뢰가 쌓인 후에는 집에서 과외를 하기도 했습니다. 사건 당일인 오월 이십육일 피해자는 평상시와 다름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대학 수업을 듣고 집으로 돌아와 저녁 과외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새로 과외를 시작하는 중학생이 오기로 되어 있어서 교재와 수업 계획을 준비했습니다. 정유정은 이미 며칠 전부터 중학생의 어머니 역할을 하며 피해자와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딸이 내성적이어서 집에서 과외를 받기를 원한다고 했고 피해자도 이를 수락했습니다. 과외비도 적정 수준에서 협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정유정은 중학교 교복을 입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가방에는 교과서와 공책을 넣어 진짜 중학생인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경 피해자의 집에 도착한 정유정은 차분한 목소리로 인사했고 피해자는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간 정유정은 피해자가 준비해둔 과외 자료를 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피해자는 친절하게 차를 대접하며 앞으로의 과외 계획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정유정은 처음에는 얌전하게 들었지만 점차 이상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가 나이를 묻자 정유정은 갑자기 사실 스물네 살 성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당황한 피해자가 그럼 왜 중학생이라고 했느냐고 묻자 정유정은 자신의 어려운 처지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취업이 안 된다는 이야기 등을 했습니다. 피해자는 처음에는 정유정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상황이 이상해진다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정유정의 말과 행동에서 위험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고 특히 이상한 말을 했을 때 크게 놀랐습니다. 피해자가 당황하는 순간 정유정은 미리 준비한 흉기를 꺼내 공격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피해자는 제대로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좁은 원룸에서 도망갈 곳도 없었고 정유정은 계획한 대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피해자는 여러 차례 공격을 받아 과다출혈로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정유정은 범행 도중에도 감정의 변화 없이 차분하게 행동했습니다.
마치 계획대로 진행되는 것을 확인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숨진 후 정유정은 본격적인 증거인멸 작업에 나섰습니다. 먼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 여행용 캐리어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마트에서 필요한 용품들을 구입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미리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다시 피해자의 집으로 돌아온 정유정은 증거인멸을 위해 시신을 은닉할 준비를 했습니다. 캐리어에 넣을 수 있도록 처리하고 흔적을 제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정유정은 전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현장을 어느 정도 정리한 정유정은 캐리어를 끌고 집을 나섰습니다. 씨씨티비에 찍힐 것을 각오하고 있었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다행히 밤늦은 시간이라 사람들의 왕래가 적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새벽 한 시경 정유정은 택시를 타고 경남 양산시로 향했습니다. 택시기사에게는 친구를 만나러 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택시기사는 새벽 시간에 여성 혼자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인적 드문 곳으로 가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양산시의 한 지역에 도착한 정유정은 택시기사에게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캐리어를 끌고 인적이 드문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택시기사는 차에서 대기하면서 정유정의 행동을 지켜봤습니다. 약 삼십 분 후 정유정이 빈 캐리어를 끌고 돌아왔습니다. 택시기사는 캐리어에 의심스러운 얼룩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정유정의 옷에도 이상한 흔적이 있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다고 느낀 택시기사는 경찰에 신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새벽 세 시 십오 분 택시기사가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여행용 가방을 든 젊은 여자 손님을 태웠는데 수상한 행동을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신고가 사건 해결의 결정적 단서가 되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신고 내용을 검토하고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택시기사가 알려준 위치에서 수색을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현장 감식 결과 이것이 단순한 사건이 아님이 드러났습니다. 택시기사가 제공한 정보로 정유정의 신원이 빠르게 파악되었습니다. 택시의 승차 기록 등을 통해 정유정의 거주지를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오월 삼십일 정유정의 자택을 방문했습니다. 정유정은 체포 당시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상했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경찰이 수갑을 채우자 왜요? 라고 물었지만 이는 시간을 벌려는 의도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체포 직후 정유정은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자신은 억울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너무 명확했기 때문에 오래 버틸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휴대폰 분석 결과가 나오자 더 이상 부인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정유정은 결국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범행 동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실제로 살인을 해보고 싶어서 범행을 저질렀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반적인 동기가 아닌 단순한 호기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백은 수사관들에게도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십사 세의 젊은 여성이 호기심으로 살인을 저질렀다는 것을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정유정은 매우 담담하게 마치 일상적인 일을 설명하듯 범행 과정을 진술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정유정의 사전 계획이 드러났습니다. 휴대폰 분석 결과 범행 몇 개월 전부터 관련 검색을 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도서관에서 범죄 관련 서적을 대여한 기록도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과외 앱에 오십사 명의 강사에게 연락을 시도한 것도 밝혀졌습니다. 이 중에서 혼자 사는 여성 강사들을 주로 접촉했고 집에서 과외가 가능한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물색했습니다. 피해자는 이런 조건에 맞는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정유정에 대한 전문가 분석도 실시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정유정에게 충동 조절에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사회적 고립과 정서적 결핍이 극단적 행동으로 이어졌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정유정의 휴대폰을 조사한 결과 다른 사람과의 소통이 거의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친구와의 연락도 거의 없었고 가족과의 대화도 제한적이었습니다. 완전히 고립된 상태로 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회적 고립이 범행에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인간관계를 경험하지 못하면서 공감 능력이 발달하지 못했고 결국 다른 사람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수사 과정에서 정유정이 이전에도 비슷한 시도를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피해자 이전에 다른 사람들을 대상으로 접촉했지만 실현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는 이번 사건이 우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획된 것임을 보여줍니다. 정유정의 조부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손녀를 잘못 키운 죄로 유족들에게 사죄하고 싶다며 깊은 죄책감을 표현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조부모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정유정을 돌봤다고 증언했습니다. 한편 피해자의 가족은 말할 수 없는 충격과 슬픔에 빠졌습니다. 성실하고 착한 딸이 아무 이유 없이 살해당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특히 범인이 동성이고 또래라는 점에서 더욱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유월 일일 부산광역시경찰청은 신상정보공개심의위원회를 열어 정유정의 신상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범행의 심각성과 사회적 충격을 고려한 것이었습니다. 정유정은 특강법에 의해 신상이 공개된 역대 최연소 피의자가 되었습니다. 유월 이일 정유정은 검찰 송치를 위해 부산 동래경찰서에서 나오면서 취재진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유족에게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말했지만 여전히 감정의 변화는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검찰 수사에서는 정유정의 범행 동기에 대해 더 깊이 분석했습니다. 불우한 성장과정, 가족과의 어려움, 진로 문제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다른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피해자가 영어 과외 강사였다는 점에 주목하며 정유정이 영어에 대한 부담감으로 인해 복합적인 감정을 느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정유정은 살인, 사체 손괴, 사체유기, 절도 혐의로 부산지방검찰청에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검찰은 정유정에게 법정 최고형을 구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칠월 십사일 부산지방법원에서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정유정은 법정에서도 여전히 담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변호인은 정유정이 정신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상당한 스트레스 상태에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이를 강력히 반박했습니다. 정유정이 범행을 치밀하게 계획했고 범행 후에도 증거인멸을 위해 체계적으로 행동한 점을 들어 완전한 책임 능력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정유정은 여러 차례 반성문을 제출했습니다. 처음에는 계획 범행이 아니다라고 주장했지만 증거가 명확하자 점차 태도를 바꿨습니다. 마지막에는 새 사람이 될 기회를 달라며 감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정유정의 반성에 대해 신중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범행의 계획성과 잔혹함을 고려할 때 가벼운 처벌은 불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일 검찰은 정유정에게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이 사건은 계획적이고 치밀한 범죄라며 피고인은 살인을 결심한 후 대상을 물색했고 증거인멸 계획까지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일심 재판부는 정유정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피해자가 한 명이고 정유정이 젊은 나이라는 점이 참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 삼십 년도 함께 명령했습니다. 정유정 측은 즉시 항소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일 대법원에서 상고가 기각되면서 무기징역이 확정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여러 방면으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장 큰 충격은 이십사 세 젊은 여성이 아무 이유 없이 동성 또래를 살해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기존의 범죄 패턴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유형의 범죄였습니다. 특히 호기심이라는 동기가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금전적 이득이나 개인적 원한 같은 이해할 수 있는 동기가 아닌 단순한 호기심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온라인 플랫폼의 안전성 문제가 크게 부각되었습니다. 과외 앱, 중고거래 앱, 배달 앱 등에서 신원 확인 절차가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개인정보를 허위로 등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이 도입되었습니다. 과외 앱들은 이 사건을 계기로 안전 시스템을 전면 개편했습니다. 강사와 학생 모두 신분증 인증을 의무화했고, 첫 수업은 반드시 공개된 장소에서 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긴급 상황 신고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일 인 가구 안전 문제도 더욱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가 높아졌습니다. 전에는 주로 남성에 의한 범죄를 우려했는데 이제는 동성에 의한 범죄도 경계해야 한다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일 인 가구용 주택의 보안시설을 강화하는 추세가 나타났습니다. 현관문 이중잠금, 씨씨티비 설치, 비상벨 설치 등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기 시작했습니다. 정신건강 분야에서도 이 사건에 주목했습니다. 사회적 고립이 극단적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조기 발견과 개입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의 정신건강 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교육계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공감교육, 생명존중교육 등이 강화되었습니다. 사회성 발달과 인간관계 형성에 대한 교육도 중요하게 다뤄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타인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기르는 교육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수사 분야에서는 온라인에서의 위험한 검색 패턴을 분석하는 기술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특정 키워드의 반복적 검색이나 위험한 콘텐츠 소비 패턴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법조계에서도 이 사건을 계기로 새로운 유형의 범죄에 대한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기 없는 살인이나 충동적 범죄에 대한 처벌과 치료 방안에 대해 연구가 활발해졌습니다. 언론계에서도 범죄 보도 방식에 대한 성찰이 있었습니다. 이런 극단적 범죄를 보도할 때 모방 범죄를 유발하지 않으면서도 사회적 경각심을 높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사회 전반의 안전인식 변화였습니다. 이전에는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날까라는 안일한 생각이 있었지만 이 사건 이후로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는 경각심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부모들의 자녀 안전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대학생 자녀를 둔 부모들은 자녀의 안전을 더욱 걱정하게 되었고 정기적인 안부 확인이나 위치 공유 등이 일반화되었습니다. 온라인 안전교육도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안전교육이 강화되었고 위험 상황 판단법이나 대처 요령에 대한 교육이 체계화되었습니다. 과외나 개인 거래 시 주의사항에 대한 홍보도 활발해졌습니다. 택시업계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택시기사의 신고가 결정적 역할을 했던 만큼 운전자들의 신고 의식이 높아졌습니다. 의심스러운 승객이나 상황에 대해 보다 적극적으로 신고하는 문화가 정착되었습니다. 정신건강 서비스의 접근성도 개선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들을 위한 무료 상담 서비스가 확대되었고 온라인 상담 플랫폼도 다양하게 개발되었습니다. 조기 개입을 통해 극단적 선택을 예방하려는 노력이 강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들이 모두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과도한 불안감이나 의심이 사회적 신뢰를 해치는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이 서로를 더욱 경계하게 되면서 사회적 유대감이 약화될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온라인 플랫폼의 과도한 규제가 편의성을 해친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원 확인 절차가 복잡해지면서 서비스 이용에 불편을 겪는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유정 사건이 우리 사회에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첫째, 사회적 고립의 위험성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개인주의가 심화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립되어 살고 있습니다. 이런 고립이 극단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젊은 세대의 고립 문제는 더욱 심각합니다. 취업 스트레스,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의 어려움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사회에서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들을 포용하고 지원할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둘째, 정신건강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정신적 어려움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조기 발견과 적절한 지원을 통해 극단적 선택을 예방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경제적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상담 서비스의 확대가 중요합니다. 셋째, 온라인 안전의 중요성입니다. 디지털 시대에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만남이 늘어나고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업체와 사용자 모두의 안전의식 향상이 필요하며 적절한 규제와 보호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넷째, 공감 능력과 사회성 교육의 중요성입니다.
단순한 지식 교육을 넘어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기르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런 교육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섯째, 가족과 사회의 역할입니다. 가족 해체나 부모의 부재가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가족이 제 역할을 못할 때는 사회가 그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취약계층 아동과 청소년에 대한 관심과 지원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경각심과 신뢰의 균형입니다. 안전에 대한 경각심은 필요하지만 과도한 의심이 사회적 신뢰를 해치지 않도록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보호하는 문화를 만들되 건전한 신뢰관계는 유지되어야 합니다. 일곱째, 조기 개입의 중요성입니다. 위험 신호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개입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가족, 학교, 직장, 지역사회 모두가 관심을 갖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정유정 사건은 현대사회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경제 발전과 기술 진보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내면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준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가 더욱 성숙해질 수 있는 기회도 얻었습니다. 문제점들을 인식하고 개선하려는 노력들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안전 시스템의 개선, 정신건강 서비스의 확대, 안전교육의 강화 등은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비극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안전을 지키는 것은 개인만의 책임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책임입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보호하는 사회 분위기가 만들어질 때 비로소 안전한 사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현대사회의 복잡성과 그 속에서 살아가는 개인들의 어려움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겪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사회 전체가 관심을 갖고 해결책을 모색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술 발전이 가져다주는 편리함과 함께 나타날 수 있는 새로운 위험들에 대해서도 경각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만남이 일상화된 시대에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시스템의 중요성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정유정 사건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개인의 정신건강, 사회적 고립, 온라인 안전, 교육의 방향, 가족의 역할 등 다양한 측면에서 성찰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사회가 더욱 안전하고 건강한 곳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사건으로부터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특히 소외되고 고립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따뜻한 손길을 내밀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치는 것은 용납될 수 없으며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살 권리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이상 사건록이었습니다. 안온한 밤 되세요.